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트로트에 빛나는 미래, 꺼지지 않는 젊은 태양, 전유진 가수의 모든 것을 가장 깊이 있게 전해드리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제이의 황금기를 맞이한 지금, 수많은 스타들이 치열하게 경쟁하는 가운데 유독 경이로운 찬사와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자신만의 길을 열어가고 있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가수 전유진입니다. 오늘 전유진 팬하우스에서는 최근 전유진 가수를 향한 방송가의 뜨거운 관심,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 공영방송 KBS가 보내는 이례적인 애정과 드디어 그 장대한 막을 올리는 그녀의 생애 첫 단독 팬 콘서트 소식까지 우리들의 가슴을 벅차게 할 이야기들을 가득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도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고 그 눈부신 성장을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아이돌을 위한 가장 확실한 응원, 바로 이 영상 아래에 있는 상품 링크를 클릭해 힘을 보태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KBS의 원픽이 되다. 방송사가 보내는 이례적인 애정 공세와 그 의미. 최근 전유진 가수의 행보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KBS와의 특별한 관계입니다. 단순히 출연 횟수가 늘어난 것을 넘어 공영방송사가 특정 아티스트에게 보낼 수 있는 거의 모든 형태의 찬사와 지원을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상징적인 사건은 지난 가요 무대에서 선보인 젊은 태양 무대 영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 KBS 레전드 K-팝 채널에 업로드된 후 바로 다음 날 수백만 구독자를 보유한 KBS 한국방송 공식 유튜브 채널에 KBS 픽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추가로 업로드되었습니다. 이는 방송사가 수많은 출연자 중에서도 특별히 대중에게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은 무대에만 부여하는 일종의 품질 보증 마크와도 같습니다. 놀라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KBS 공식 채널에 올라온 영상의 썸네일은 마치 방송사가 직접 운영하는 전유진 홍보 채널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정성스럽고 애정이 듬뿍 담겨 있었습니다. 이 정도면 리틀 심수봉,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태양 전유진이라는 가히 최고의 찬사라 할 수 있는 문구를 대문짝만하게 넣어준 것입니다. 여기서 리틀 심수봉이라는 수식어의 무게를 이해해야 합니다. 심수봉은 대한민국 가요사에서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한 위대한 아티스트입니다. 그런 그녀의 이름을 십 대 가수에게 붙여준다는 것은 전유진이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시대를 초월하는 감성과 깊이를 지닌 아티스트로 성장할 것이라는 KBS의 강력한 믿음과 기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KBS의 전유진 띄우기는 치밀한 데이터에 기반한 전략적 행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상적으로 가요무대 클립 영상이 일주일간 십에서 이십만 뷰를 기록하는 반면 전유진 가수의 영상은 KBS 픽으로 선정된 후 단 삼 일 만에 오십만 뷰를 돌파했으며 조회수 대비 댓글 비율은 타 영상의 다섯 배에 달하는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그녀가 기존의 트로트 팬덤을 넘어 젊은 세대와 온라인 커뮤니티까지 강력한 소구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데이터입니다. KBS는 그녀를 통해 트로트 프로그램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세대 간의 벽을 허무는 세대 통합의 아이콘으로서의 가능성을 본 것입니다. 브라운관을 넘어 대형 야외 무대로 끝없는 스케줄 행진. KBS의 뜨거운 지지에 화답하듯 전유진 가수의 시월 스케줄 역시 KBS의 대형 프로그램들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가장 기대를 모으는 무대는 시월 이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한강공원 신사 잠원지구에서 녹화가 진행되는 KBS 열린음악회입니다. 이번 열린음악회는 강남구 개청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대규모 야외 페스티벌로 그 라인업은 가히 종합 선물 세트와 같습니다. 발라드의 여왕 백지영, 한류스타 황치열, 인디계의 아이돌 페퍼톤스, 그리고 원조 디바 혜은이까지 각 장르의 최정상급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하는 무대의 전유진 가수는 당당히 트로트 대표 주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그녀가 더 이상 신예가 아닌 한 장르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서 인정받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 무대는 시월 이십육일 KBS 일 티비를 통해 방송될 예정입니다. 또한 시월 십사일 화요일 오후 두 시 전주시 덕진공원에서 진행되는 KBS 전국노래자랑 전주시 편에도 초청 가수로 무대에 오릅니다. 전국 노래자랑은 대한민국 국민들의 삶과 가장 가까이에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곳에 초청 가수로 꾸준히 무대에 선다는 것은 그녀가 이제 아이돌 팬덤을 넘어 전국 방방곡곡의 모든 세대로부터 사랑받는 진정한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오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드디어 시작되는 꿈, 생애 첫 팬 콘서트, 티켓 전쟁 예고. 그리고 마침내 모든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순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바로 전유진 가수의 생애 첫 단독 팬 콘서트, 그 서막을 여는 서울 공연의 티켓 오픈입니다. 가수에게 첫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자신의 이름 석 자를 걸고 오롯이 자신만의 음악과 이야기로 두 시간이 넘는 시간을 채워내며 아티스트로서의 진정한 역량을 증명하는 시험대이자 팬들과 가장 깊이 교감하는 축제의 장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팬 콘서트라는 이름에 걸맞게 팬들과 더 가까이 소통하는 토크, 게임 등 다채로운 코너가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더욱 기대를 모읍니다. 티켓 오픈은 바로 내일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진행됩니다. 서울 콘서트는 대한민국 최고의 공연장 중 하나로 꼽히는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총 이 회에 걸쳐 펼쳐집니다. 최고의 아티스트들만이 설 수 있는 무대에서 자신의 첫 단독 콘서트를 연다는 것 자체가 그녀의 높아진 위상을 보여줍니다. 이번 첫 팬 콘서트의 포문을 여는 서울 콘서트의 티켓 판매 결과는 앞으로 이어질 전국 투어는 물론 전유진 가수의 향후 행보 전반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전석 매진이라는 결과는 가수에게는 최고의 찬사이자 자신감의 원천이며 방송 및 공연계에는 그녀의 티켓 파워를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지표가 됩니다. 이미 팬카페와 커뮤니티에서는 피켓팅 성공을 위한 정보 공유와 전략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티켓 예매가 아닌 팬들의 사랑과 자부심이 걸린 전쟁과도 같습니다. 서울의 열기는 대구와 전주로 이어집니다. 대구 콘서트는 그녀의 고향과 가까운 영남대학교 천마아트센터에서 십이월 육일 토요일 이 회 오후 두 시, 여섯 시 삼십 분 공연으로 티켓 오픈은 시월 십구일 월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전주 콘서트는 전북대학교 삼성문화회관에서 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이 회 오후 두 시, 여섯 시 삼십 분 공연으로 티켓 오픈은 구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두 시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좌석을 채우는 것을 넘어 그녀의 첫 꿈의 무대를 팬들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주는 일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평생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을 선물하기 위해 내일 저녁 일곱 시 우리 모두의 열정을 보여줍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전유진 가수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댓글창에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세요.